아, 스타 기술인은 안녕하세요. 현대제철에서 연속 주조를 담당하고 있는 강성묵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 일을 십삼 년째 하고 있고요. 올해 스타 기술인으로 선정되어서 지금 이제 거의 일 년째 스타 기술인 이런 일들을 수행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 스타 기술인은 얼굴 잘생기지 않아도 됩니다. 제가 못생겼기 때문이죠. 네, 연속 주조는 액상 형태의 용강을 굳히는 작업인데요. 뻘겋게 달아올라 있는 그 용강을 틀에 딱 맞게 고체화시키는 작업을 뜻합니다. 네, 지금 뭐 이런 반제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동차나 가전제품, 전자기기 등에 다 사용되고 있고요. 어, 이런 제품들이 최종 제품으로 만들어지기 전에 반제품이 만들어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이 연속주조 작업은 남들이 보기에는 되게 거칠어 보일 수는 있긴 한데 어, 되게 미세하고 섬세한 작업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전문적인 지식들을 많이 폭발적으로 투입해서 우리가 이걸 섬세한 작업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숙련기술인으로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어려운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tundish라는 곳이 있는데요. 어, tundish라는 것은 뭐냐면 그 ladle이라는 곳에 큰 용기에서 용강을 담아서 분배하는 곳인데, 거기서 몰드라는 틀에다가 그 분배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스토퍼를 조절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저는 일 년에 어, 구억 구천이라는 돈을 절감할 수 있는 어, 아이디어를 구상했고, 그 제안 개선을 통해서 매년 그런 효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나라에서 인정해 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추가적으로 기사에 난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laughs> 남들이 다 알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네, 급여는 원래 내부 규정상 비밀로 돼 있는 거긴 한데 고급 외제차 한 대 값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복지관이라고 해서 직원들이 전부 헬스나 골프, 기타 등등 복지를 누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복지관이 있고, 사원들에게는 이제 사택을 제공해서 무료로 예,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기타 다른 금전적인, 어, 복지 혜택까지 해서 다양한 혜택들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도에 처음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그 저희 교육팀에 계셨던 차장님이 계셨는데 이런 우수숙련 기술인이라는 제도를 알려주셨고, 그러한 분들이 저한테 도움을 주셔서 제가 아무래도 목표로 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일이 끝나면 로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퇴근하고는 지금 현재 연출 감독을 하고 있어서 영화를 만들기도 하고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들을 만들기도 합니다. 네, 웹드라마 제목은 청춘타로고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웹드라마를 처음 제작해서 서울 웹페스트 영화제에 제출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영화도 만들기도 했었고요. 처음에 여행 영상을 처음에 시작했다가 그때 재미를 느껴서 이후에 웹드라마도 만들고 영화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회사 다니면.
어, 제작비는 현대제철에서 열심히 번 돈으로, 어, 항상 제작비를 충당했고요. 어, 제작비가 부러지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제가 쌓아온 노하우들을 사용해서 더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해보는 게 앞으로의 계획입니다. 그리고 후배 기술인들에게 제 경험과 노하우를 잘 전달해서 기술은 어려워 보이지만 그걸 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역할이기도 하고 누구에게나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기도 하고요. 더 많은 사람들이 기술을 잘 연마해서 숙련 기술인에 많이 도전하였으면 좋겠습니다.